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2019년이 딱 이틀 남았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해명하세요, 2019년. 저는 <laughs> 이해 못하겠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끝까지 주접 떨기. <laughs> 이번 브이로그에는 뭔가 내년에 이맘때쯤에 작년에 마지막 날들에는 뭐 했지? 이렇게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기록을 꼭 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너무 시끄럽잖아.
월동 공덕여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이게 더 비주얼 낫지 않냐? 근데? 비주얼은?
난 이거라고 본다.
이거 두 번째? 그럼 두 번째. 뭐야, 답정너야.
민정이는?
야, 없어, 없어. 니들 이제 없어.
아, 저거 한 살 차이 말 되게 많네. 저기요! 쓰레기를 왜 여기까지 가지고 오셨어요? 엄마, 아빠! 뒤 한번 돌아봐 주세요. 아, 진짜 무시하시네.
예쁘지?
유하! 야, 너네 유하가 뭔지 알아?
유튜버 친구들 안녕.
아니야, 유튜버 하니얌이야. 유하.
사이코. 사이코.
우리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그게 있어요. 드레스 코드가 있어요.
여기다 놓아줘.
아, 경매라고.
언니 이거 스파게티가 아니라 콘치즈였어.
아, 진짜? 더 좋아. 유하!
얘들아, 우린 영원한 16이고.
식상해. 아.
야, 그냥 우리 졸업해서 만나자.
야, 진짜 왜 저래?
야, 좋다.
다워치!
넌 다웠지? 아이고, 사회 갔다 왔다고?
다 2월 졸업.
휴학생이지?
아니, 나 졸업 안 해.
나 못해. 썰은 진짜.
야, 근데 졸업식은 하지 않냐? 나 졸업 왜 못해?
사복 못했어. 아, 매워!
야, 근데 내가 그거 가졌잖아.
근데 그게 이번 학기 인정.
이번에 언제 갈 거야?
진짜 너 호주에서 살게?
대학교 가려고.
대학원? 어디?
대학원은 아니고 그냥 특수체육 쪽 알아보려고.
자원봉사자?
아, 특수체육.
뭐 했어?
크리스마스?
응.
나 아 이제 이 물티슈 주.
자, 이제 이 사람 주인. 주인. 하나, 둘, 셋. 아, 내가 오늘 교회 갔다 왔잖아.
진짜로?
진짜로? 성령 드려야 된다고.
아 진짜? 야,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야, 아무도 안 넣었어.
하나, 둘, 셋. 한다. 하나, 둘, 셋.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약속일 거야. 하나, 둘, 셋.
야, 먹자. 그 와중에 불 안 꺼지면 진짜 어떡해.
아! 아니, 안 들어, 안 들어.
야,
야, 이거 가슴 누구야?
빨리 말해봐. 야, 여기 보여줘, 잘. 꿈, 꿈, 꿈. 오, 오, 오.
잘했는데?
오, 오, 오. 오. 신나는 꿈 뭐야? 왜 나대? 뭐야, 뭐야? 뭐야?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Bounce up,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bounce up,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bounce up, Nicky bounce up, Nicky bounce up. She a bubble, bubble, she a tick tock. Bubble, she a bubble, bubble, she a tick tock. Bubble, she a bubble, she a tick tock.
Watch it, watch it, make me twerk it. Watch it, make me bounce it. Watch it, little jerk to the bubble, them
뭐라 하는 거지?
이들리안나.
개 힘들어.
진짜 못생겼다. 그거 love love.
야, 이렇게 찍는데 예쁠 수가 없어요.
언니 이쁜데요?
정말요?
차장 나나나.
여러분, 저 밤새고 건대 왔어요. 오늘은 저 데이트하거든요. 누구?
저랑요.
<laughs> 얘들아, 진짜 그만 만나면 안 되냐?
안 돼.
아, 진짜. 야, 2019년 마지막까지 너네랑 너무 좋다.
여기다.
야, 완전 예쁜데?
완전, 야, 이거 거의 크리스마스야.
오! 저 귀염둥이 뭐야? 여러분, 여기 제가 알아놓은 피자집인데 진짜 예뻐요. 사람 많은가? 야, 섹시하게 걸어가봐. 섹시를 <laughs> 클럽 배웠습니다.
코트 한번 눌러주세요.
뭐야, 위에 촌농이야? 아, 진짜로? My boyfriend이야. 소개해줄게. <laughs> 웨이팅을 했어요, 약간. 야, 좀 기분 좋은데? <laughs> 오랜만에 하는데?
오늘 뭐 뿌리고 온다면서요?
오늘 나 뭐 좀 부렸는데? 나 아이유 아니야?
난 현아야.
너 현아야? 너 현아야. 안녕하세요, 현아씨. 와, 너무 예뻐요. 뭐야, 뭐야. 플라워 샤워 한번 쳐주세요. 저는 오늘 약간 아이유거든요.
길을 잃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아, 오늘 제가 대상을 받게 되면 에이, 그럴 일 없을 거예요. 현아님이 대상 받으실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아, 저 남자친구가 좋아하겠어요.
아, 남자친구 있으시는구나. 맞다, 맞다. 부러워요. 이던 씨라고 되게 오래 예쁜 사랑 하고 계시거든요.
소속 옮기셨다던데. 싸이랑.
아, 맞아. 소속사 옮기셨던데.
네네.
흥하세요. 여러분, 여기 분위기 쩔어요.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노래도 나온다구. <laughs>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오늘
야, 흐를 것 같아. 맛이 잘 안 나. 약간 자몽 맛 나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닭껍질 튀김.
안 어울리게 샐러드도 한번 시켜봤고요.
새해 영어 한 번 더 하자.
응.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분량 많아? 그래도
피자 안 나와서 현기증 나요. 아, 이거 진짜 커. 오. 오! 깜짝아. 감사합니다. 야, 뭐야, 방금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내가 본 피자 중에 제일 커, 진짜. 왜 이렇게 커?
아이유같이, 아이유같이.
컷. 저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요. 배운 사람? 어, 피맥.
대박.
야, 완전 오늘 크리스마스 같은.
야, 오늘이 더 크리스마스 같은데?
내 말이. 크리스마스 재밌게 보내셨어요?
네.
아, 저희도 재밌었어요. 저작권이 조금 걱정이 되네요.
와, 노래가.
괜찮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노란 딱지 무섭지 않아요.
저 노란 딱지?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친구들이랑 Q&A 간단하게 해보려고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따로 그냥 영상을 찍으려고요. 여러분들 댓글로 궁금한 거 다 달아주세요. 아쉬우니까 한 3개, 3개씩 해볼까?
세 개씩. 나부터 할래.
나 진짜 한 번도 안 봤거든? 그냥 꽂히는 거 3개씩 물어봐줘.
질문할게요.
네. 아, 좀 떨린다, 갑자기.
첫 번째. 유노윤호 같은 삶을 즐기면서 사는 방법이 뭔가요? 저는 너무 게을러요.
아.
한이한만의 그 원동력, 멋진 삶을 즐기는.
근데 그거 같아요. 저도 싫어하는 일 할 때 진짜 게을러요. 내가 안 좋아하는 일 할 때는 세상에서 제일 게으르고 막 레포트 제출 그날 쓰고 막 이러는 사람인데 이제 좋아하는 일 하니까 진짜 그냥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laughs> 뭐래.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을 찾아봐야 되는 것 같고 하게 되면 다 한다.
멋진 질문인 것 같아요. 언니, 아무것도 하기 싫고 무기력해질 때 어떻게 하시나요? 자존감이 낮아질 때에도 어떻게 극복하시는지 궁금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무기력해질 때.
아, 이거 어렵다. 무기력해질 때? 대체 방안을 찾는 것 같아요, 약간. 항상 다 잘 될 순 없으니까 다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살지 않으니까 뭔가 안 돼도 그렇게 실망하지 않고 무기력해지지 않는 느낌?
그러니까 그럼 자존감이 낮아질 땐 어떻게 하는지.
하니얌 말이 맞죠?
자존감이 낮아질 때. 아, 어려워! 언니 어떻게 하세요?
저는 제 동생을 봅니다. 쟤보단 내가 낫지.
딱히 뭐 극복해야지라고 생각해본 적은 없는 것 같고 그냥 또 시간 잊혀지면 또 잘난 맛에 살고 또 부러워하다가 또 조금 있으면 잘난 맛에 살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닐까요?
자, 이 세상의 여주는 바로 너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야.
자, 진짜 나다울 때 가장 아름답다.
아이유는 나란 말이야. 그래, 그거 같아요. 진짜.
이것도 있어요. 이거 저도 정말 궁금한데, 네, 신년 목표와 그리고 마약 바지 2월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때 되면 만날 수 있나요?
마지막이에요. 아, 자꾸 질문을 두 개씩 엮어서.
이게 두 개씩 있는 분이 하신 거라고요.
아, 그래요?
효효님인데.
아, 왜 분량 다 가져가요?
하나만 대답할게요. 일단 마약바지. <laughs> 마약바지는 진짜 이거 문의 너무 많아. 지금 너무 추우니까 제가 3월쯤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3개 살 거라고요. 진짜 좋아요. 진짜로 마약 바지. 내 인생 바지야.
그치, 진짜 그치.
네, 진짜로.
3월에 오픈할게요. 3월. 자, 이제 진리 타임.
오케이, 오케이.
3만 넘었는데 진짜 팬미팅 하나요?
3만 팬미팅? 팬미팅까지보다는 구독자 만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요?
할게요.
진짜 많은 질문이 있어요.
아,
뭐냐면 이상형이 뭔가요?
이상형. 나는 그거야. 진짜 착한데 센스 있는 사람.
아, 나도.
외모 안 봐요, 진짜. <laughs> 왜요?
아니에요.
<laughs> 많이 보진 않는다. 일단 사람은 착해야 돼. 진짜 착한 사람이어야 되고.
맞아, 맞아. 착한 사람.
근데 착하기만 하면 절대 no no야. 센스 한 방울, 두 방울 있어야 돼요.
아, 맞아. 난 맨날 꽃 사주는 사람.
난 싫던데?
왜?
쓸모없어.
차라리 맛있는 거 샀으면 좋겠어.
러브 스토리를 알려달라는.
러브 스토리요? 전곡을 찌르셨네. 중고등학교 친구니까 내 중고등학교 연애 스토리를 너네가 다 알고 있잖아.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그래. 나 하나 있는데.
뭔데?
시작할게. 나는 그럼 동그라미 씨를 뽑을게.
동그라미 씨? 누구야?
동그라미 씨가 진짜 오글거리는 사람이었거든요.
너 맞춰봐. 누구야?
저는 기억나는데 그분이 항상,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고등학교였잖아. 그래서 그 동그라미 씨가 맨날 페북에다가 육하원칙으로 사랑한다고 하니얌 페이스북에다가 언제 어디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무엇을 뭐지 않아?
그때는 약간 페북으로 티내면서 연애하는 게 유행이었거든.
아, 근데 그게 유행이었긴 했는데 그 정도는 안 했거든요, 진짜로.
삐.
그게 저 아직도 캡처본이 있어요. 아직도 저한테.
제가 약간 한이양의 최측근이었어요. 그래서 만나는 남자친구들마다 이벤트 부탁을 다 저한테
아,
진짜 고생했어. 얘가 진짜 고생했어.
막 몇 시에 어떤 노래방으로 데리고 와달라. 이런 이벤트를 할 거다. 또 어떤 다른 남자는 뭐 이벤트 100일 동영상을 찍어달라. 뭐 어떤 다른 남자는
야, 남자 너무 많은 것 같잖아.
100일 뭐 몇백 일인데 반지 사이즈를 알아와 달라고.
아, 반지 사이즈까지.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정말 많은 문자를
반지 사이즈 누구지? 반지 사이즈 누구더라?
예잖아. 육하원칙.
아.
아,
<laughs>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제 전 남자친구들이 얘한테 이벤트 부탁을 하면 그걸 다 나한테 말해. <laughs> 야, 이거 진짜 비밀인데 얘가 이런 부탁을 했는데 이러면서 무드를 깨는데 나는 또 이제 이벤트 받으면 진짜 몰랐어 이렇게 했던.
아니야. 아니, 처음 한 번만 그랬어. 처음 한 번만.
이제 카페를 갑시다. 피자 맛있었다.
최고.
2020 뭔가 와 진짜 기분이 이상한데? 나만 이상한가? 여러분 여기 커튼 앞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데코를 하고 사진을 찍고 놀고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2020년이 되기 하루 전입니다. 12월 31일이고요. 저는 24.99999999999살입니다.
<laughs> 저는 항상 마지막은 가족과 함께 보내고요. 아마 12시 땡 칠 때는 교회에서 보낼 것 같아요. 그래도 불은 한번 붙여봐야겠죠? 불을 한번 붙여봅시다. 저 이거 되게 무서워. 어! 아, 껌이네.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아닌데? 그냥 축하해요. 즐깁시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니얌 구독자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여러분, 2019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해요. 너 저리 가. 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이 케이크는 디저트 39에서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그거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긴 케이크예요. 대박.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디저트롤. 와, 이걸 먹어야 2019년이 지났다고 할 수 있지. 아니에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와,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예쁜 케이크를 만드셨지? 항상 근데 디저트 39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으로도 케이크가 나오고 신년으로도 케이크가 나오고 이렇게 되게 발렌타인으로도 나오고 진짜 이렇게 시즌으로 나오는 케이크들이 있거든요. 진짜 맛있고 너무 예뻐서 선물 받으면 그냥 이 세상을 다 가졌지 뭐야. 아, 한 조각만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제가 올해 초에 적어둔 다이어리를 오늘 읽어봤어요. 일어나서 딱 세 가지를 써놨더라고요. 첫 번째는 구독자 3만 명 되는 거. 괄호치고 지금은 8,000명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구독자 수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사랑을 그리고 응원을 받은 것 같아서 올 한 해는 진짜 잊을 수가 없는 한 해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휴학하기가 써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엄청난 도전이었나 봐요. 그렇게 써놓은 걸 보니까. 근데 지금은 재수를 했던 말던 23살이나 4살이나 다 똑같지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변했는데 그때는 조금 불안했나 봐요. 남들보다 조금 늦게 출발한 느낌도 있고 그런 시절이었나 봐요. 1년 전은. 1년 만에 이렇게 또 생각이 자라고 여유도 생기고 그랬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자격증 취득하기라고 써져 있던데 여러 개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써놨던 세 가지들은 모두 이뤘고요. 굉장히 1년 전에는 급급했던 것 같아요. 조급했구나, 하니얌. 왜 그랬니? 나는 좀 여유롭거든. <laughs> 올해가 진짜 제 24년 중에 가장 시간이 빨랐던 것 같은데. 아, 이거 크림 왜 이렇게 맛있냐? 지금 요거를 볼 때면 또 언제 또 2020년이 돼가지고 또 언제 또 1월이 돼가지고 1월 며칠 막 1월 언제 또 그렇게 됐겠죠? 아, 시간 너무 빨라. 내년에는 조금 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시간을 소중하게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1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제가 받은 만큼 더 많은 사랑을 여기도 그리고 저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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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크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왜 이렇게 못하지? 내년엔 말을 좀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